안녕하세요. 하남가정폭력상담소 강사 한채원입니다. 하남가정폭력상담소와 하남시 수어통역센터가 함께하는 수어로 마음을 잇다 폭력 없는 가정 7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교제폭력에 대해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3회에 걸쳐 교제폭력의 정의, 원인, 예방과 대처까지 차례로 알아보겠습니다. 교제폭력은 건강한 관계를 해치고 심각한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이를 이해하고 예방하려면 교제폭력이 무엇인지, 그리고 어떤 형태로 나타나는지 정확하게 알아야 합니다. 오늘의 강의에서는 교제폭력의 정의와 유형, 그리고 특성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교제관계란 무엇일까요? 그리고 교제폭력이란 무엇을 의미할까요? 우선 교제관계는 과거 연인이었거나 현재 연인인 관계, 과거 애정에 기반한 관계를 형성하려고 했거나 현재 형성하려고 하는 관계를 의미합니다. 폭력이라고 하면 보통 주먹질과 같은 신체적 폭력만 떠올리겠지만 교제폭력은 단순한 신체적 폭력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정서적, 심리적, 성적, 경제적 폭력, 그리고 행동 통제가 복합적으로 나타납니다. 특히 가스라이팅이나 강압적 통제와 같은 행위는 외부에서 인지하기 어렵고 피해자가 벗어나기 어렵다는 특성을 보입니다. 이러한 특성으로 교제폭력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심각한 폭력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큽니다. 중요한 점은 교제폭력은 단순한 다툼이 아니라 힘의 불균형과 강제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피해자는 신체적 상처뿐 아니라 심리적 트라우마를 겪게 됩니다. 따라서 피해자가 조기에 피해 상황을 인식하고 지원기관을 통해 상담 등 도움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법적으로 교제폭력은 가정폭력과 달리 결혼관계 전 단계에서 발생합니다.
또 가해자가 피해자의 사생활, 약점, 관계망을 잘 알고 있다는 점이 더 위험합니다. 교제폭력의 주요 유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교제폭력은 다양한 형태로 나타납니다. 주요 유형은 신체적 폭력, 정서, 언어적 폭력, 경제적 폭력, 성적 폭력, 통제, 스토킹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신체적 폭력은 때리기, 밀치기, 물건을 던지기 같은 것을 말합니다. 신체적 폭력은 즉각적으로 피해자의 건강에 해를 끼치며 반복될 경우 생명을 위협할 수도 있습니다. 정서, 언어적 폭력은 모욕, 조롱, 협박, 무시 등을 의미합니다. 정서, 언어적 폭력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피해자의 정신건강에 깊은 상처를 남깁니다. 통제는 상대방의 의사를 무시한 채 자신의 욕구나 기분에 따라 행동을 바꾸게 하거나 통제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외모, 인간관계, 사회생활 등 일상생활에서의 행동을 자신의 방식에 맞도록 강요하거나 조종하는 등 개인의 자유와 자율성을 제한하고 침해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성적 폭력은 동의 없는 신체 접촉, 성관계 강요, 성적 모욕 등이 있습니다. 성적 폭력은 피해자에게 성적 수치심을 유발하고 심리적 충격과 트라우마를 남길 수 있습니다. 경제적 폭력은 피해자의 돈을 빼앗거나 경제활동을 제한하는 것을 말합니다. 경제적 폭력은 피해자의 자립 능력을 약화시키고요. 관계에서 벗어나기 어렵게 만듭니다. 스토킹은 교제폭력의 심각한 형태 중 하나입니다. 과거 또는 현재의 관계에서 상대방과 상대방의 가족 등 주변인에게 원치 않은 연락이나 접근 등을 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이런 일방적인 행위로 인해 상대방에게 불안감 또는 공포심을 느끼게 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교제폭력은 여러 가지 특징이 있는데요. 주요 특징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심각성이 과소평가됩니다. 연인 관계라는 특성 때문에 사랑과 관심으로 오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두 번째는 반복성이 있는데요. 일회성이 아닌 지속적으로 발생합니다. 세 번째는 권력 불균형이 있습니다. 가해자가 피해자를 통제하려고 합니다. 네 번째는 점진적 심화. 시간이 지날수록 폭력의 강도가 심해집니다. 다섯 번째는 은폐성이 있습니다. 피해자가 폭력을 숨기려고 합니다. 주변에 알아차리기 어려운 경우도 많습니다.
여섯 번째는 순환성이 있습니다. 긴장, 폭력, 사과와 화해, 다시 긴장하는 이런 사이클이 반복됩니다. 교제폭력은 사랑이 아니라 통제와 침해입니다. 작은 말 한마디, 사소해 보이는 행동 속에서도 힘의 불균형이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그 신호를 알아차리는 것이 자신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것은 이미 폭력 없는 관계를 만들고 싶은 마음이 있다는 뜻입니다. 그 마음은 분명 주변 사람들에게도 전해질 것입니다. 하남시에는 하남가정폭력상담소와 하남시 수어통역센터가 있습니다. 도움이 필요하거나 도움이 필요한 이웃이 있다면 언제든 연락주세요. 전국 어디서든 여러분의 이야기를 귀 기울여 듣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교제폭력이 왜 발생하는지와 겉으로 잘 보이지 않은 위험 신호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배움이 자기 자신 그리고 누군가의 안전을 지키는 힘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